안녕하세요. 한근태입니다. 오늘은 기회라는 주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어떤 기회가 있었어요? 여러분들한테. 근데 그게 기회라는 사실을 알았었습니까? 아니면 세월이 지난 이후에 그것이 기회였다는 사실을 알았습니까? 그때 그 기회를 잡았습니까? 아니면 놓쳤습니까? 여러분, 누구에게나 기회는 옵니다. 평생 좋은 기회가 오지 않았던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단지 그것을 포착하지 못했을 뿐이죠. 웅진그룹을 만든 윤성근 회장님은요, 이 어린이를 대상으로 하는 이 작은 출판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직원도 별로 없고 별다른 비전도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차를 타고 가다가 그는 과외 공부를 전면 금지한다 라는 뉴스를 듣게 됩니다. 그 뉴스를 듣고 그는 스스로에게 질문합니다. 야, 과외 공부를 금지시켜? 그렇지만 학습 욕구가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학습 욕구가 있는 학부모, 학생들은 무엇을 원할까? 이것이 나한테 어떤 기회가 될까? 그는 과외 공부 대신 이 글을 강연 테이프로 만들어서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를 실천에 옮기죠. 그리고 대박을 터뜨립니다. 과외 공부 금지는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었죠. 하지만 이를 활용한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기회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기회는요, 기회라는 모습으로 오지 않습니다. 이혼, 실직, 질병 등 역경의 모습으로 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저는 15년 전 대기업 임원을 하다 나오게 됐습니다. 한마디로 잘린 거죠. 억울하고 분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잘리지 않았다면 오늘날의 저는 이 자리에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상사가 마음에 들지 않나요? 회사에서 눈칫밥을 먹고 있지 않나요? 여러분의 제안이 받아들여지지 않나요? 이게 기회일 수 있습니다. 기회는 나는 기회이니 꼭 잡아라 소리치며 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행이란 가면을 쓰고 옵니다. 여러분, 역경과 기회는요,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잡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준비가 기회하고 만날 때 그때 행운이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1925년 뉴욕 양키스의 선발 1루수 윌리 피비란 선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두통 때문에 결장을 했습니다. 핍의 자리에 루 게릭이라는 이름의 루키가 올라갔습니다. 핀치타로 올라간 거예요. 핀치타로. 땜빵이죠, 땜빵. 루 게릭은 이때 발군의 기량을 선보입니다. 이후 2130 연속 경기 출장이란 대기록을 세웁니다. 그리고 명예의 전당에 오릅니다. 윌리 핍은요, 이후 한 번도 양키스 1루수 자리로 뛰지 못했습니다. 이후 필리 윌리 핍이라는 이름은 주전 선수가 하루 결장을 원하거나 빠질 때를 지칭하는 그런 단어가 되고 말았습니다. 루 게릭이 이렇게 성공한 이유는 바로 그가 준비된 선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회와 준비는요, 커플로 움직입니다. 준비와 기회가 만날 때 성공이 이루어집니다. 많은 사람들은 뭐라고 그래요? 자기한테 기회가 없다고 얘기합니다. 불평을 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기회는 오게 마련입니다. 그때 준비되어 있지 못함을 걱정하십시오. 정말 큰 불행은 뭔지 아세요? 기회가 왔을 때의 준비 부족입니다. 이게 정말 비극입니다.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요, 과감한 도전이 필요합니다. 뭔가 도전해야 돼요. Risk taking을 해야 됩니다. 배는 항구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합니다. 하지만 항구에 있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이런 격언이 있습니다. 전 생각할수록 재미있는 말입니다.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요, 도전을 해야 됩니다. 위험도 감수해야 합니다. 너무 안전하게 살려는 생각 자체가 사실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너무 안전을 추구해요. 여러분, 미끄러운 얼음판을 걸을 때요, 안 넘어지려고 살살 걷는 것보다요, 힘차게 미끄럼을 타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안전함은요, 안전함을 원할수록 잃게 됩니다. 모험을 하지 않는 거, 이게 가장 큰 모험입니다. 여러분, 기회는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모든 일엔 다 때가 있습니다. 배우는 데도 때가 있고, 도와주는 것도 때가 있고, 완벽한 기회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합니다. 은퇴 후 준비도 현역 때 해야 합니다. 자식들도 크기 전에 관계를 돈독해야 합니다. 애들이 어렸을 때 부모가 애들하고 놀아주지 않잖아요. 그러면 어른이 노인이 된 이후에 자식들이 어른과 놀아주지 않습니다. 다 미리미리 해야 합니다. 늘 주변을 살피시길 바랍니다. 불행을 가장해서 오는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과감하게 도전하십시오. 무엇보다 준비하세요. 그래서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